안녕하세요, 꿀잼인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종은 어떤 왕이었을까요? 그는 무조건 몸을 낮췄습니다. 당연한 일인 게 자신은 그냥 이방원의 허수아비일 뿐인데 허수아비가 목소리를 높였다가는 목숨이 위협이 느껴졌을 테니까요. 그래서 정종은 정사는 돌보지 않고 매일 격구를 하러 다닙니다. 격구가 뭐냐면 일종의 폴로와 비슷합니다. 말을 타고 공채로 공을 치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정종은 맘 편히 폴로만 치러 다닙니다. 이방원에게 자기는 난 아무런 사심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온몸을 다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의 저런 모습을 본 이방원은 당연히 안심했습니다. 정종의 생존 처세는 어땠냐면 안분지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분수에 맞게 평안함과 만족감을 느끼는 걸 말합니다. 정종은 자신의 처지를 잘 파악하고 아주 적절하게 대응한 겁니다. 왕의 직분에 있으나 실상은 왕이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았기에 스스로 몸을 낮췄던 겁니다. 다른 사람 눈엔 그저 허수아비 왕으로 보였을지라도 어쨌든 분란이 없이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왕이 아닌 인간 이방과의 삶으로 보자면 가장 행복하게 살았던 인물이 아닐까 합니다. 자신을 낮춤으로써 안정적이고 편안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정종의 성품은 기가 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태조 이성계와 마찬가지로 무인기질이 다분한 인물이었습니다. 고려 말 아버지와 함께 왜적을 때려잡는 데 동행하였고 심지어 그 유명한 황상대첩에서도 아버지와 함께 맹수처럼 싸웠습니다. 다만 기가 유독 센 동생 이방원과 비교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유약한 군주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정종을 유약하다고 평가하기보다는 가족 간의 평화를 사랑하는 평화주의자로 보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은 정종 정말 괜찮은 왕이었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